어디에 있어도 흩어져 있어도 우리는 여전히 교회입니다. 뼈아픈 실수와 혼란에 있어도 우리는 여전히 교회입니다. 어디에 있어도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23장 23절에서 24절까지 말씀입니다.
흩어져 있어도 우리는 여전히 교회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는 가까운 데에 있는 하나님이요 먼 데에 있는 하나님은 아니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뼈아픈 실수와 혼란에 있어도
사람이 내게 보이지 아니하려고 누가 자신을 은밀한 곳에 숨길 수 있겠느냐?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는 천지에 충만하지 아니하냐.
우리는 여전히 교회입니다.
아멘.
주 마음 알기를, 주 얼굴 보기를, 세상 사랑한 주님 닮게 되기를, 우리 다시 한번 소망이 되기를, 이 땅 위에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상황은 무겁고 힘겨울 때에도 주님을 여전히 사랑합니다. 뼈저린 아픔과 실패가 있어도 주님을 여전히 사랑합니다. 주 마음 알기를, 주 얼굴 보기를, 세상 사랑한 주님 닮게 되기를 우리 다시 한번 소망이 되기를 이 땅 위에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주 마음 알기를 주 얼굴 보기를 세상 사랑한 주님 닮게 되기를 우리 다시 한번 소망이 되기를 이 땅 위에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주님, 이 땅에 하나님 교회를 기억하여 주십시오. 우리 모든 교인들이 주님의 마음을 알게 하여 주시고 세상을 사랑하시는 그 주님의 마음을 알게 하여 다시 한번 교회가 땅의 소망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 할 수 있는 능력과 힘이 없으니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능력과 권세로 주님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주님 우리를 일으켜 주시옵소서.
주 마음 알기를 주 얼굴 보기를 세상 사랑한 주님 닮게 되기를 우리 다시 한번 소망이 되기를 이 땅 위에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이 땅 위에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이 땅 위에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오늘도 우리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저와 여러분에게 가득하길 바랍니다. 어제 우리 말씀에서 예배당이라는 곳이 허물어져 간다 얘기했었어요. 근데 그거 왜 그랬다고 그랬어요? 바로 내가 성전됨을 잃어버렸기 때문이다.
그죠? 우리는 구약시대에 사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 오셔서 이제 내가 성전이고 내가 만인 제사장입니다. 요시야 왕에게 의지했었던 그 사람들이 요시야 왕 사라지고 성전이 완전히 엉망된 것처럼 여러분, 우리가 내가 성전됨을 상실하면 똑같아요. 많은 목사님들, 좋은 설교들을 의지하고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 어떻게 보면 우상이에요. 내가 만인 제사장인데 그렇게 못 살면 결국엔 내가 허물어지는 거고 그로 인해서 나 때문에 내 옆에 있는 사람도 무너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말씀의 사람이 되셔야 돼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말씀을 받고 주변 사람들을 전도하는 목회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내가 성전이라는 걸 잊으니까 보이는 예배당이 성전인 것으로 착각하고 그것을 절대시하고 우상화했어요. 그래서 구약시대 성전도 우상 때문에 무너졌습니다. 예수님 오신 뒤에 성전이 무너졌다는 건 내가 무너졌다는 걸 의미한다고 했습니다. 내가 주인 되면 주인 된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는 깨지게 되어 있어요. 다 주인이니까. 그러니까 다 내가 첫째라고 꼴찌 온 사람 업신여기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꼴찌를 첫째 되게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우리는 두 번째로 양떼를 살피라고 하셨던 메시지를 기억해야 돼요. 양떼는 내가 알고 있는 믿는 사람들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같은 사람들에게 맡겨진 모든 영혼들을 가리키는 겁니다. 그래서 땅끝까지 가라고 하시는 거예요. 계속 연결되는 겁니다. 복음서가 사도행전으로 계속 이어지는 내용이 여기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다 주인된 사람들끼리만 모여 있어요. 거기서 모인 공동체로만 그냥 살고 싶어요. 그런 모임을 계속 만들어내고 양산하면 그게 과연 주님 원하시는 걸까요? 자, 바로 그러한 사람들을 향해서 하나님 지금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말씀은 한마디로 이거예요. 하나님은 가까이만 계시는 게 아니라 먼 데도 계셔. 그걸 좀 기억해. 가까운 것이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가까운 것과 먼 데가 똑같다는 건데요. 우리가 자꾸 먼 데를 잊어버리고 산다는 거예요. 가까운 것에만 집착한다는 겁니다. 어제 말씀에서 이어지는 건데요. 성전이 왜 무너지고 우상화됐을까요? 성전 밖에 계시는 하나님을 놓쳤기 때문이에요. 다윗이 성전을 짓고 싶다 했을 때 왜 하나님이 처음에 안 된다 했죠? 하나님은 그 성전에 갇혀 계시는 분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시야 밖에 있는 하나님을 우리는 늘 기억하고 예배해야 해요. 그럼 여러분 이런 질문 던져보셔야 됩니다. 멀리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우리의 시점이 자꾸 가장자리로 가야 돼요. 가장자리는 어떤 곳이에요? 별로 사람도 없고요. 그냥 좀 한적하고요. 내가 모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곳에서 비로소 세상을 볼 때 우리는 멀리 볼 수 있습니다. 제 장애인 차별 연구의 시초였던 김도연 선생님을 만났었어요. 몇 주 됐는데요. 우리나라 최초의 장애인 운동 그리고 노들야학을 시작하셨던 분입니다. 그분이 썼던 책이 참 감명 깊었어서 읽어보고 만나게 됐습니다. 그런데 그분의 얘기가 이거예요. 사람의 시야가 중심에서 바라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중심에서 바라보는 시야는 나머지 반을 놓치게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가장자리로 가서 바라볼수록 거기서 보는 시야는 넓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사각지대가 좁아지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커피를 비유로 제가 똑같이 설명을 드렸어요. 김대현 선생님께. 맞다고. 가장자리로 가야 그 커피 전체의 맛이 높아지는 건데 우리가 자꾸 놓친다고. 중심에만 있으려고 하니까 맛을 잃어버린다고. 여러분, 우리가 가장자리 자체가 우상이라서가 아닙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비로소 바라볼 때 넓게 바라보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한 가지 시정할 게 있습니다. 첫 번째로 어제 말씀 통해서 내가 중심의 자리에서 벗어나는 것이 나를 살리는 것이고 공동체를 살리는 것이고 그것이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자꾸 홀로 있을 때에, 즉 아무도 없을 때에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느껴야만 합니다. 여러분, 언제 우리는 많은 사람을 사랑할 수 있을까요? 때로는 아무도 없는 곳에서 비로소 바라볼 때 더 많은 사람을 마음에 품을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있는 곳에서는 결국 우리는 나랑 더 친한 사람과만 그 중심으로 바라보게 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내가 그 중심에 서고 싶은 욕망 가운데 우리는 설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실 우리는 사람들이 있는 곳에선 최선을 다합니다. 왜냐하면 그곳에서 우리는 그 사람을 통해 기대하는 바가 있기 때문이에요. 지난 섬김훈련에서 우리는 나는 무엇인가라는 주제로 나누었거든요. 유교와 불교에서 사람을 어떻게 보는가를 봤어요. 그 중에서도 유교는 인이라는 가치관을 중요시하게 생각합니다. 기독교랑 비슷한 점이 있는데요. 인은 사랑이거든요. 그리고 군자라고 하는 걸 궁극적인 인간상이라고 말해요.
군자의 추구하는 인간은 대인배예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대인배, 소인배인데요. 대인의 반대는 소인이거든요. 소인은 끼리끼리 어울리는 게 소인이라고 유교에서 말하고요. 대인은 모든 사람을 아우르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유교에서 상제와 천주, 즉 우리 천주교에서 말하는 그 천주, 하나님이 같다라고 생각하게 된 조선시대 유학자들이 있었어요. 정약용을 필두로 한 그 유학자들이 왜 상제와 천주, 유교의 상제와 천주가 같은데 우리 유교에서 놓쳤던 그 하나님이라는 존재가 무엇이었는가를 생각하게 됐는데요. 유교에서 이런 고민이 있었던 거예요. 왜 유교는 사람 앞에서는 도덕을 잘 지키고 정말 잘 살아가는데 왜 사람이 없을 때면 흐트러지는가? 이 고민이 늘 있었는데 천주, 즉 하나님을 만나면서부터 그 고민이 해결이 된 거예요. 아, 우리가 하나님, 사람이 없을 때도 올바로 살아야 된다라는 그 시선, 즉 아무도 없음에도 나를 바라보는 하나님의 시선을 깨달았을 때 크리스천 유학자들이 바로 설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23절 멀리 있는 곳에 있는 하나님 생각해라. 이 말씀을 우리가 귀담아 들어야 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는 가까운 데 있는 하나님이요 먼 데에 있는 하나님은 아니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사람이 내게 보이지 아니하려고 누가 자신을 은밀한 곳에 숨길 수 있겠느냐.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는 천지에 충만하지 아니하냐. 아멘. 보이지 않는 곳에 천지 모든 곳에 하나님이 계심을 몰랐기 때문에 성전이 무너졌습니다. 보이는 성전에 우상이 들어왔고 집착했습니다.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성전된 우리가 무너지는 것, 보이는 것에만 열중하고 보여지고 싶은 것에만 최선을 다할수록 우리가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보이지 않는 사람에게 최선을 다하고 그를 사랑하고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면 좋겠습니다. 부디 우리 교회 구성원 모두가 눈이 넓어져서 멀리 있는 지체들을 바라볼 수 있길 바랍니다. 여름 가기 전에 오랫동안 안 보인 지체들과 연락을 시도하고 그를 만나고 찾아가셨으면 좋겠어요. 늘 보는 사람들은 여러분 늘 보잖아요. 그런데 그들도 중요하지만 그로 인해서 내가 못 만났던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우리가 기억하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밭 네 모퉁이는 내가 중심에 있으면 만날 수가 없습니다. 내가 그곳으로 가야만 합니다. 비로소 그곳에서 바라본 세상이 얼마나 넓은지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통해서 하나님은 어디 계신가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가까운 데에서만, 보이는 데서만 최선을 다하고 보여지려 하는 것에만 열심을 냈던 우리를 용서하시고 보이지 않는 멀리서, 그 멀리서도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깨달아 멀리 있는 자들을 찾아갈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가장 낮은 곳에서 우릴 기다리신 분, 어둑한 세상에 환한 빛 되셨네. 예수 기다립니다. 가장 높은 곳에서 우릴 기다리는 분, 우리 모든 눈물 주가 닦으시네. 그날 기다립니다. 굽은 길 곧게 하고 험한 길 평탄케 세상 모든 이 보게 돼 구원의 그날을 우리 기다리네. 더러운 맘을 씻고 사랑의 나눔 통해 소망 잃지 않고 죽일 예비해 주만 기다립니다. 우리 다 함께 찬양합시다. 굽은 길 곧게 하고, 굽은 길 곧게 하고 험한 길 평탄케 세상 모든 이 보게 돼 구원의 그날을 우리 기다리네. 굽은 길 곧게 하고 험한 길 평탄케 세상 모든 이 보게 돼 구원의 그날을 우리 기다리네. 더러운 맘을 씻고 사랑의 나눔 통해 소망 잃지 않고 죽일 예비해 주만 기다립니다. 소망 잃지 않고 죽일 예비해 주만 우리 삶의 전부 주만 기다리네. 사랑합니다.